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여기 봐! 여기 너무 귀엽다!
블럭 세상이야, 오빠.
작은 나무가 있고요.
시소도 있고.
집도 조그매.
엄청 조그매.
여기 작은 농작물도 자라고 있고, 여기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여기는 나무들이 잔뜩 있고, 어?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여기도.
쪼꼬야, 여기 문 같은 것들 있잖아.
어, 문이 있어.
여기서 나중에 공격을 오는 건가 봐.
공격을 온다고?
왜냐면 우리가 막는 거거든.
쪼꼬 공격하라!
어어.
오빠를 공격한다!
아니, 그거 말고 여기도 있다.
<laughs> 어, 여기서도 오나 봐.
여기서도 오나? 그럼 우리 어디를 막아야 되지?
어, 어디 먹어야 되지?
일단 우리가 부를 수 있는 친구들이 있어, 아래쪽에.
어, 엄청 귀엽게 생겼어.
요거 한번 놔볼까? 어, 뭐야? 와! <laughs> 완전 귀엽다.
<laughs>
이거 한번 놔볼게요, 내가.
어, 오빠 나봐요.
야!
<laughs>
<laughs> 뭐야, 이 조그만 동그랑 동그란 거는.
엄청 귀여워.
엄청 귀엽네. 이런 친구를 지금 우리가 오백 원어치 일단 부를 수 있어요. 나 얘 한 번 더 부를 수 있네. 얘를 한 번 더 불러야 되겠다.
어떠네, 어떠네.
똑같은 애. 쌍둥이, 쌍둥이.
잠깐만. 그러면 나는,
쌍둥이를 이렇게. 오케이! 나 두 명.
나는 오백 원짜리 하나 놔야지.
오백 원짜리 여기, 여기 이 둘이 있다. 둘이 오백 원이네.
나 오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소환해봐.
나 여기다. 뒤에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얘는 닌자야!
<laughs> 귀엽지?
닌자! 근데 왜 얼굴이 다 삐뚤어졌지?
<laughs> 어, 그러네. 얼굴이 삐뚤어졌네.
삐뚤삐뚤 얼굴. 쪼꼬 얼굴하고 닮았나?
아니야, 오빠 얼굴이랑 닮았거든?
동그란데 얼굴이 삐뚤빼뚤.
난 동, 동글동글하게 생겼고.
쪼꼬, 쪼꼬, 쪼꼬도 삐뚤빼뚤.
아니야!
<laughs> 시작해볼까요?
좋아!
준비됐어요?
준비됐어?
이거 레디야. 이거 시작하면 되는 것 같은데? 해볼까요?
내가 먼저 눌러야겠다.
오케이. 쪼꼬가 누르니까 여기 일이 되네. 나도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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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봐. 이거 봐.
어, 저기 뭐 불났어, 불났어.
이리 오는 거 맞는 것 같아. 포탈이었어, 포탈.
아, 어, 뉴비다.
여기서 오는 건가 봐. 어! 뉴비들이 오는구나. 뉴비를 막는 거구나.
뉴비들이 쳐들어온다.
<laughs> 뉴비들이, 대머리 뉴비들이 줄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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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잘 싸운다.
와, 와, 와. 와! 얘네 약간 커비 닮아가지고 칼을 하는 거 봐. 용사 같아, 용사.
오, 잘 싸워, 잘 싸워. 잘 싸운다.
잘 막는다, 잘 막는다.
어, 칼 들고 온다, 뉴비가.
오, 오, 공격하는 뉴비도 있네.
오!
오! 같이 싸우네. 오케이, 다 막았다. 첫 번째 웨이브는 다 막았고 이제 두 번째 웨이브인가 봐.
좋아, 좋아, 좋아.
오, 빠른데? 칼든 애가 좀 더 빨라. 하지만 막을 수 있지. 오케이, 잘 막을 수 있죠. 오, 오, 닌자!
어! 표창 던져!
표창 던지네, 진짜. 닌자.
<laughs>
닌자는 멀리서 공격 가능하구나. 닌자도 괜찮다.
범위가 엄청 넓어.
오, 공격한다, 공격한다.
공격한다, 공격한다, 공격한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번 걸로 또 만들 수 있나 봐.
좋아, 좋아, 좋아.
아직 어, 부족하니까 조금 더 벌어가지고 다른 애를 소환을 해봐야 되겠어. 나 요리사 소환해봐야 되겠다.
어,
요리사.
나는 제일 비싼 거 소환해봐. 어, 오빠 여기도 나온다.
어디 어디? 어, 뭐야?
이쪽.
아, 그래, 여기도 마저 있었지. 포탈 두 군데서 나오네. 큰일 났네.
어떡하지?
나 빨리 요리사를 만들어 볼까?
어, 잠깐만.
요리사, 요리사. 어, 요리사는 이거 뭐야? 아무것도 아닌가? 호?
오.
어, 요리한다! 요리사는 요리를 한다! 야, 얘는 공격 능력이 없나봐. 아까 내가 설명 읽었을 때 요리사가 이거 우리가 버는 거 있지, 캔디.
어, 어, 어.
캔디를 더 많이 벌게 해준다고 그랬는데 진짠가 보네.
우와, 캔디 엄청 많이 벌었어.
캔디를 알아서 벌어주네. 어, 이것도 괜찮은데?
어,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캔디를 많이 벌게 해주면 그거 가지고 친구들을 소환하면 되니까요.
어, 나 닌자 한 마리 더 놔야지. 나, 나, 나 닌자 한 마리 더 놨어, 오빠.
나도 닌자 놓고 싶은데 아직 부족하니까. 어, 위험하다. 얘를 한 명 더 놔야 되겠다. 안 되겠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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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다가 얘를 홑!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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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귀여워.
여길 지켜라. 여길 지켜라. 오, 뭐야, 뭐야. 와, 유비가 이제 막 엄청난 로켓 런처 무기를 들고 오고 있어.
뭐야? 어떡해?
아니야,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고, 우리 요리사는 요리를 해서 날 또 벌게 해줬네. 어, 좋은데?
와, 엄청이야.
요리사 괜찮다. 나 요리사 여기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다. 짠!
<laughs>
<laughs> 요리사가 돈을 벌게 해주니까 친구들을 더 부를 수 있으니까요.
우와!
오, 여기다, 여기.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예!
어,
난 완전 엄청난 수비를 보여주겠어.
나는 또 닌자를 놔야지.
쪼꼬 닌자 엄청 좋아하네.
나 여기다 놔야지.
나도 닌자도 보고 싶고, 이 끝에도 나중에 한번 얘도 해야 되겠다. 그리고 요거, 어, 제일 비싼 애가 육백칠십오 원이네. 얘 마, 마지막에 해봐야지.
좋아, 나 닌자 여기다 놓겠어. 내가 대장이다, 닌자 대장.
요리사들 빨리 벌어줘요. 어, 벌었다, 벌었다, 벌었다.
우와, 우와, 우와!
와! 와, 나 한 번에 엄청 벌었어. 나도 닌자 한번 해보자. 닌자 범위가 엄청 넓네, 진짜.
어, 오빠 여기 포탈에서 나온다.
그래서 홑! 됐다.
오빠 여기, 여기 새로운 포탈에서 또 나와.
아, 여기서도 나오네. <gasps> 뭐야 이거?
뭐야?
얘, 얘 되게 뭔가 다른데?
어, 오빠 여기, 여기, 여기다 놔야 돼.
유비가? 여기도 막아야 되겠다.
나 얘다. 우선 나.
아, 이쪽으로 어차피 오게 되니까 막을 수는 있을 거야. 어, 이쪽은 자연스럽게 우리 친구들이 다 막고 있고요. 뭐야? 쪼꼬야, 스피드 코일 든 유비들이 달려오고 있어.
엄청 빠른데?
엄청 빠르다. 안 돼. 막아야 돼. 얘네 왜 이렇게 빨라? 스피드 코일을 왜 들고 있는 거야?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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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됐다, 됐다, 됐다.
좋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얘도 막아야 되는데? 막는다, 막는다. 오케이! 쪼꼬가 이쪽에 불러놓은 친구들이 막았어요. 예! 이 집으로 가면 안 되는구나.
좋아!
이 집 우리 집인데 쳐들어오는 건가 봐.
<laughs> 요리사 너무 귀여워.
나 얘도 만들어보자.
뭐, 뭐, 뭐. 어?
오백 원짜리 다른 애. 와, 이거 뭐야, 얘. 이거 만들어봐도 되겠, 이거 만들어봐야 되겠다, 여기다가.
어?
훗!
오빠!
오, 얘 뭐야? 쪼꼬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쪼꼬야. 얘 생김새 봐.
어, 이거 뭐야?
특이하지?
오빠 여기 봐, 이거 봐. 내가 이거 만들었어.
너 안 돼! 내가 비싼 애 내가 만들고 싶었는데!
아하, 내가 만들었지!
불이 막, 불이 막, 우와!
오, 불 뿜는다!
우와! 불 뿜는다! 불을 막 뿜네. 와, 이거 뭐야, 이거 얘네들.
어,
강력한 애들이 양쪽에서 막 오고 있어!
어, 여기도 오는데 어떡하지?
빨리 요리해! 이럴 때 요리를 해야 돼! 왜지? 나도, 나도. 나 닌자 또 만들어. 닌자를 여기다가 한 명 더 소환해요. 이 닌자들 모여있어, 여기 닌자. 닌자들 여기 모여있어. 닌자들이 멀리서도 공격하니까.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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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됐다, 됐다. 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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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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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닌자, 닌자! 닌자.
어, 스피드 코일 때문에 엄청 빨라!
닌자 던지다, 닌자 던지다, 닌자 던지다. 던지다, 던지다. 오케이, 잘한다. 얘는 어떻게 싸우는지 궁금한데? 얘까지 차례가 안 오나?
<laughs> 여기 너무, 너무 많이 있었나 봐, 오빠.
그러면 얘를 하나 더 만들어. 요쪽에다가. 헛, 됐다, 됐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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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어, 안 만들어졌지? 여기다가.
여기다 만들어, 여기다.
어, 왜 안 되지? 헛? 어, 안 만들어져. 한 명밖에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런가? 그럼 내가 만들어 볼까?
쪼꼬도 만들어봐. 나는 그럼 이, 이거.
쪼꼬 여기다. 어, 만들었어.
제일 비싼 친구.
쪼꼬 만들었어.
어, 얘도 칼한다. 칼로 공격한다.
어, 그러네.
어, 그럼 여기까지 오면 칼로 공격하겠네. 이 범위가 어, 아까 처음에 엄청 넓은 것 같았는데 아니었나? 난 나도 불 뿜는 친구 나 만들어 볼래. 불 뿜는 친구를 어, 여기 가운데다 만들면 되겠다.
만들어봐, 오빠.
여기다가 헛 만들면 오케이! 그러면 어느 곳에서 와도 이 불 뿜는 친구가 공격을 할 수 있겠지?
<laughs> 와, 불 뿜는 친구.
완벽하게 만들고 있어요.
어, 오빠, 근데 이, 얘 이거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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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센 앤가 봐.
기가 뉴비까지 왔었어?
어.
우리 벌써 구 웨이브 막았어.
<gasps>
우리 많이 막았어. 와, 뭐야? 얘 얘네 팔에 이거 끼고 있는 거 봐.
뭐야, 뭐야?
하지만 우리 통과를 못하지.
어, 오빠 여기 봐.
<laughs> 요리사, 요리사 더 만들어야지.
여기 봐, 여기 친구들 봐.
요리사?
얘 엄청 빠르다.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나는 요리사를 홑, 홑, 여기다가 홑, 여기다가, 여기다가 홑. 오케이! <laughs>
<laughs> 요리사 부대야. <laughs>
요리사!
어?
요리사 여기도 만들고.
안돼! 들어갔다!
어, 뭐야! 안 돼! 요리사 만들 때가 아니었구나! 안 돼!
안돼!
우리 체력 절반 됐어! 언제 들어갔지? 너무 방심했네?
잠깐만. 뭐, 뭐, 뭐,
방심할 때가 아니었구나. 안 돼, 방심했어. 안 돼. 안 돼! 방심할 때가 아니었어.
저 요리사, 요리사 내가 만드느라고 장난치고 있었는데
어, 오빠, 여기 엄청난 애들이 올, 몰려오고 있어.
닌자 부대를 만들어야 되겠다.
좋아.
닌자 부대, 닌자 부대, 닌자 부대, 닌자 부대.
헛.
이곳을 지켜라, 닌자 부대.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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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닌자 부대를 만들어. 어, 닌자 부대 이제 더 이상 안 되나? 이거 다 각자 개수가 있나봐.
지켜, 지켜.
여기서 불로 지켜. 어, 불도 더 못 만드나봐. 불 친구도.
오빠, <laughs> 여기 니 <laughs> 귀여워.
내 닌자 부대 어때? 귀엽지?
어,
닌자 부대는 여기까지고, 이거 개수가 정해져 있나봐. 요리사, 요리사 말고 싸우는 친구들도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어, 만들어, 만들어.
여기다가 헛. 어, 얘도 이제 더 이상 못 만든다. 얘도 더 이상 못 만들어요. 지금 다 만들었나봐.
그런가 봐.
그러면 쪼꼬야, 위치가 너무 안 좋은 애들은 바꿔야 될 것 같아. 얘네들, 얘네들.
얘 어디로 옮기지?
너 멀어. 얘 불타는 애도.
어디로 옮길까?
내가 이거 치울 테니까 여기다 만들어.
어디, 어디?
내가 얘를 잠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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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불타는 애 여기. 걔 세니까. 여기, 여기.
불타는 애 여기.
마지막을 막는 거지.
좋아, 여기야.
오케이. 아니, 너무 딱 붙여놨어. <laughs> 앞에 애랑 너무 딱 붙여놨. 어이구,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보스인가봐. 누구야? 온다. 빨리 친구들 공격해. 닌자 부대! 닌자 부대 공격해. 닌자 부대 가라. 공격.
공격, 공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닌자 부대 공격해라. 오케이. 와, 체력이 뭐야?
우와, 엄청나다!
왜 이렇게 많아? 아하, 그렇지만 막았지.
우와!
체력이 오백이었어.
<laughs> 오빠, 요리사 부대가 돈 오빠 많이 줬겠는데?
나 지금 돈 진짜 많아. 나 이천 원 넘게 있어. 나 요리사를 없애야 되겠다. 맞아. 요리사한테 요리사를 내가 너무 많이 불러놨네. 맞아.
<laughs>
요리사 자리에다가 다른 애들을 만들면 되잖아.
좋아.
요리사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른 친구들을 만들 수 있겠지? 오케이! 요리사를 너무 많이 만든 게 문제였구만. 그러면 여기다가 여기 불타는 친구들을 잔뜩 놓을 수 있지.
여기다 놔.
오케이.
<laughs> 불타는 친구 엄청 많아.
오케이. 이렇게 있으면 절대로 여길 통과 못하겠지?
못하겠지?
여기, 여기, 여기도, 여기도 다. 와, 얘 왜 이렇게 빨라? 쟤 뭐야? 막아! 우와, 우와, 들어갈 뻔했어.
갑자기 엄청 빠른 애가 지나가 버려가지고 위험했어.
됐어, 됐어. 우와, 오빠 우리 여기 되게 집중적이야. 여기 닌자 부대 있고 불 부대 있고. <laughs>
아하! 얘, 얘를 좀 빼. 얘를 빼고 불을 마저 넣어. 여기 불 모아놔.
불이다! 불이야!
불이야! 다 모아놔!
<laughs>
오케이! 어, 우리 십일 웨이브. 얘 막으면 클리어 되고 있... 오케이! 십이 웨이브다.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와, 마지막. 와, 계속 와.
뉴비 엄청 많이 와.
이쪽에서, 양쪽에서 계속 와, 계속 와. 하지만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헉?
막을 수 있어.
오빠 엄- 너무 많은데?
쪼꼬야, 얘도 딴 데다 또 만들어. 얘, 여기, 얘, 얘, 얘.
어디 어디 어디?
얘, 얘.
어디다 만들지?
잠깐만, 나 이거 내가 만든 거 아니지? 이거 또 요, 뭐 이쪽에다가, 이쪽 길에다가. 저쪽에서 오는 애도 공격해야 되니까 요, 요쯤에다가 만들어줘.
이쪽에다 만들어.
오케이, 좋아요.
여기다 여기다 불 만들어.
좋아, 잘하고 있어요.
<laughs>
잘하고 있어요.
불이야!
아주 잘하고 있어요. 얘도 불로 바꿔볼까? 어, 바꿀 수 있네?
오빠 여기 방 오빠 방패 방패 찬 애들도 있어. 뉴비.
어, 그러네? 얘네는 칼 공격 안 먹힐 수도 있어. 그지?
불 공격이 먹힐 것 같은데.
불, 불을 많이 놔야 되겠다.
어, 어, 아, 오빠 근데 불이 마지막에 <laughs> 너무 많이 있어서.
불이야! <laughs> 다 비싼 불로 바, 바꿔놨어.
불이야! <laughs>
여기도. 아하, 어떠냐? 닌자랑, 닌자랑 불이 잔뜩 있지롱.
불맛이 어떠냐? <laughs>
아하, 엄청 좋은데? 여기 불 삼형제를 또 풀어놨지. 여기는, 어, 오, 얘네 봐. 이제 막 낫을 들고 들어오고 있어.
우와, 엄청 센 것 같아.
어, 이건 뭐야, 얘는. 얘 막 투명해가지고. 안 돼. 오, 됐다, 됐다. 와, 우리 이렇게 많이 해놨는데 막 들어가려고 그래.
뭐야, 뭐야? 안 돼! 오지마, 오지마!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여기 막았어. 막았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예! <laughs> 우리 귀여운 친구들 엄청 잘 싸운다.
<laughs>
이제 만들려면은 기존 애들을 조금씩 조금씩 바꾸면서 만들어야 되나봐.
어, 오빠, 우리 이 칼 쓰는 애들을 다 불이나 뭐 이런 걸로 바꾸자.
어? 쪼꼬야, 이거 쪼꼬 거야? 어, 쪼꼬 거네.
어!
쪼꼬 거는 색이 내, 내 거랑 다르구나.
어, 그러네?
파란색이네? 얘 왜 파란색이?
어, 얘 왜 파, 얘 왜 파란색이지?
얘 얼굴이 질렸어. 몰라. 뭐지? 와, 뭐야? 와, 뭐야? 얘 뭐야? 얘 너무 빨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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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우와, 들어갈 뻔했어.
와! <laughs> 와, 엄청 빨라.
여기까지 왔어. 깜짝 놀랐네. 엄청 빠른 친구가 있었고요. 여기 보스가 어디서 나오나? 이거 뭐야? 아, 얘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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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야?
와, 얘 체력 엄청 높아.
얘 뭐야?
뭐야 얘?
잠깐만.
얘 막아야 돼.
어, 불나.
어, 공격한다 얘네.
불나, 불나, 불나.
제발 공격하면서 오고 있어.
안 돼!
와, 여기 빠른 애 또 빠른 애, 빠른 친구들 안돼! 안돼! 들어간다 빠른 친구들! 얘 왜 이렇게 빨라? 아, 조금 들어갔어.
안 돼, 안 돼!
조금 들어갔지만 어, 체력 조금 깎였지만 아직 괜찮고요. 이 보스가 지금 보스가 체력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닌자 부대 공격해!
불 공격해!
공격해! 좋아 좋아 좋아. 잘한다. 어, 내 닌자 부대 색이 하나 바뀐 게 있네. 진짜 색깔이.
왜 바뀌었지?
다시 불러. 이게 무슨, 무슨 감염된 것 같은 느낌이야.
어, 더 강한 애 아니야? <laughs>
<laughs> 아닐까? 야, 얘네도 색이 바뀌었네 진짜. 왜 바뀐 거지?
뭐야?
얘네 색이 왜 바뀌었니? 어, 얘네 업그레이드 있나? 눌러가지고 어, 업그레이드가 있었어! <laughs> 업그레이드 여태까지 안 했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아, 업그레이드가 있었어.
오빠! 어떡해! 안 돼!
안돼! 안돼!
어.
<laughs> 쪼꼬야, 우리 업그레이드 하는 걸 몰랐어.
아, 이럴 수가!
아, 이거 몰랐네. 우리 다음에는 저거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더 강력한 친구들 만들어가지고 다시 해보자.
좋아!
어, 업그레이드 하니까 여기 뭐가 진짜 조금 생겼네?
어.
뭐가 달라지네, 업그레이드 하면?
업그레이드 하면 푸르등딩해지네.
오케이, 그래도 재밌었지?
<laughs> 아, 재밌었어!
귀여운 친구들과 함께한 Takju Choko 로블록스! 다음에 또 더 귀여운 친구들하고 재밌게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안녕!
안녕!